웹소설 트렌드? 인기 키워드는 언제까지 유행일까요? 정말 영원히 갈까요? 안녕하세요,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오늘부터 웹소설 키워드, 트렌드에 관한 영상을 시작합니다. 한 영상으로 길게 빼기에는 너무너무 길어서, 그리고 또 내가 원하는 장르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장르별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오늘은 로맨스판타지, 즉 로판 키워드에 관해 이야기할게요. 현재 로판이라는 카테고리는 서로판, 즉 서양풍 로맨스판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 카테고리에 어떤 범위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러면 사극, 시대극, 동양풍은 어떨까요? 아니, 가상시대면 이것도 판타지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현재 시장에서는 로판이라고 하면 동양풍은 제외하는 걸로. 그러니까 오늘은 서로판 위주로 가겠습니다. 자, 로맨스판타지 잘만 하면 떼돈 번다는 그 장르? 어떤 키워드가 트렌디할까요? 어떤 키워드가 계속 가고 있을까요? 먼저 육아물 키워드를 빠뜨릴 순 없겠죠. 현재는 가히 로판 전성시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로맨스 판타지가 돈을 많이 벌고 있습니다. 공급과 수요 양쪽 다 적극적이고, 그래서 유료 매출이 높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타 장르에 비해서 팬덤이 형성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정말 전성시대라는 말이 과하지 않은 표현이다. 이 전성시대 포문을 연 작품들이 육아물이다 보니까 이 육아물 키워드가 언제까지 인기 있을 것인가, 이제 끝물 아닐까? 라는 고민이 업계 관계자들한테는 모두에게 다 있죠. 북마녀도 개인적으로 육아물을 보기 전에는 육아물을 왜 보는 걸까? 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읽어보니까 이 키워드가 왜 인기 있는지, 그리고 왜 계속 가는지 알겠더라고요. 로판 독자들 연령대는 폭넓지만 타 장르에 비해서 평균 연령대가 좀 낮은 편입니다. 그렇다고 3040이 로판을 절대 안 본다, 이거는 아니니까 제 말을 오해하지는 마시고요. 로판을 초등학생부터 봐요. 그러니까 어떤 책을, 소설을 읽는 나이가 됐을 때 우리가 초등학생들이 동화만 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접근성이 뛰어난 웹소설을 보고 즐기고 하는 초등학생 여자아이들이 많다는 거죠. 소녀. 굳이 비교하자면 현대 로맨스의 경우에는 초등학생 소녀들부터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중고등학생까지 올라가야.
때문에 육아물 소설을 읽게 되면 다수의 독자들이 그 여자 주인공에게 아주 빠르고 쉽게 감정이입을 하게 됩니다. 로맨스 판타지라는 이 장르는 굉장히 특수하고 특별합니다. 다른 장르와는 달리 실제로 데뷔할 때의 나이가 미성년자였던, 그리고 미성년자인 작가님들이 꽤 계세요. 그러니까 독자와 작가 양쪽 다 그 연령대가 낮은 축에서 시작하고 형성이 되고 있다고 봐야죠. 그럼 30, 40대는 육아물을 보기가 왜 이렇게 힘든가? 30대 후반부터 40대 넘어가면 육아물에 몰입을 하기가, 감정이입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실제로 육아를 하는 나이이기 때문이죠. 저만 해도 제 친구들이 애기 엄마들인데 내 애기가 없어도 정말 엄청난 스트레스, 정말 전쟁 같은 이 주인공에게 이입하기에는 리얼 현실을 너무 잘 아는 거죠. 육아물 키워드를 쓰시는 분들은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말만 육아물일 뿐인 거지 주인공은 겉모습만 소녀일 뿐 머릿속은 아이 같지 않은 생각 그리고 아이 같지 않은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면 현대의 어른이 다른 시대 꼬맹이로 빙의를 했다거나 또 과거로 회귀를 해서 인생 2회차다. 다양한 이유로 철이 들어있죠. 한마디로 애늙은이 상태다. 육아물을 쓰려면 작가가 이 소녀, 아이의 입장 그리고 어른의 입장을 모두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작중에서 여주가 나름대로 되게 어른스러운 어떤 행동을 한다고 칩시다. 그런데 성인 독자가 보기에는 그 여주가 하는 언행의 패턴이 좀 유치해. 막 여주가 머리를 굴려가지고 굉장히 뭐 현명하게 지혜롭게 만든 대책. 근데 좀 애기 같아. 유치해. 이러면 이제 노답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작가는 머리 위에서 놀아야 돼요. 성인 독자든 어린 독자든 그 위에서 작가가 놀아야 해요. 실무자의 입장에서 보기에 육아물은 장편으로 길게 빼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소녀일 때 에피소드 또 점점점 자라면서 또 어른일 때 경험하게 되는 다양한 에피소드를 계속해서 생성해낼 수 있죠. 처음부터 어른인 설정보다는 당연히 더 연재 회차를 길게 뽑아낼 수 있겠죠. 클리셰 비틀기. 요건 진짜 존재하는 키워드는 아니고 모든 로판의 키워드에 다 포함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키워드처럼 만들어 봤어요. 클리셰란 뭘까요? 누가 봐도 뒷부분을 유추할 수 있는 내용, 소설, 만화, 드라마에서 하도 써먹어서 패턴화가 된 내용. 로판에도 클리셰가 있습니다.
회귀물의 클리셰, 빙의물의 클리셰. 패턴이 다 있잖아요, 우리 머릿속에. 회귀물은 어떻게 시작한다? 또 빙의물은 어떻게 시작한다? 회귀한, 빙의한 그 인물, 주인공은 어떤 식으로 그 세계에 적응을 한다. 다 클리셰적으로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비틀어 버린 설정을 펼쳤을 때 독자들은 정말 신선함을 느끼고 또 클리셰와 비교하는 재미를 느끼게 되죠. 그래서 나오게 된 키워드가 악녀입니다. 이쯤에서 여주인공 역할의 변화를 요약해 볼게요. 기존 회귀물이나 빙의물이 주요 캐릭터의 복수 개념에 가까웠다면 현재는 클리셰 비틀기를 통해서 눈을 떠보니까 내가 악녀가 되어 있었다. 이 빙의를 악녀한테 했어. 눈 떠보니까 소설 속에서 여주를 괴롭히던 못된 조연, 아니면 초반에 죽는 엑스트라가 되어 있었다. 어떡할 거야. 근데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별 볼 일 없는 역할의 주인공이 빙의되는 것 자체가 클리셰 비틀기이고, 우리가 지금 보는 이 소설에서는 이 캐릭터가 주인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이야기가, 클리셰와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는 거죠. 클리셰 비틀기는 우리가 봤던 모든 장면에서 할 수 있어요. 클리셰 같은 장면을 계속 놓더라도 그걸 계속 깨버리면 색다른 재미가 되는 거예요. 이제는 어떤 키워드가 유행을 하면 이제 또 그게 클리셰가 되는 거죠. 그럼 악녀 키워드다. 소설 속에 악녀로 내가 빙의를 했다. 그 악녀도 재미가 없어 이제. 맨날 소설 속 악녀거든. 그 뭐 여주인공을 괴롭혔다는 그 악녀래. 그리고 뭐 삼각관계에 그 한쪽 축을 담당했던 여자래. 맨날 그 내용이잖아요. 똑같은 악역이라도 어떤 악녀를 이 캐릭터화 할 것인가. 새롭고 낯설고 남들이 전혀 써먹지 않았던 어떤 그 악녀, 이거를 찾아 삼만리 하는 것도 클리셰 비틀기 중에 하나겠죠. 여기에 걸 크러쉬 키워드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클리셰 비틀기와 걸 크러쉬가 크로스 하면 그야말로 최강의 키워드 조합이 됩니다. 걸 크러쉬는 뭐냐? 말 그대로 센캐, 다 깨부수는 여성 캐릭터를 말합니다. 당차고 자신감 넘치고 자신의 주장을 당당하게 마음껏 펼치고 불의가 있을 때 바로 대응하는 그런 캐릭터를 말합니다. 소극적이고 소심하고 전전긍긍하고 자신의 의견 제대로 말하지 못하고 끙끙 앓고 뒤에서 눈물 짓고 남자 때문에 휘둘리고 주변 사람의 또 때문에 울고 자기를 희생하는 그런 캐릭터의 반대 이미지가 걸 크러쉬죠.
이쯤에서는 계급의 변화를 알아봐야겠죠? 로판 초창기에는 황녀가 정말 많았죠. 황녀, 왕녀, 공주 다 어쨌든 그 왕의 딸이잖아요. 같은 말이잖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공녀 등 왕족이 아닌 귀족 집안의 영애, 아가씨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궁전에 갇혀있지 않고 또 조금 더 프리하게 이야기를 끌어나갈 수 있는 상태죠. 하지만 이 아가씨들, 이 귀족 영애들은 그놈의 정치싸움, 정략 결혼에 휘둘릴 수 있는 상태죠. 그 다음에는 공작부인, 후작부인, 백작부인 이런 기혼 여성이 등장합니다. 기본적으로 계급이 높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런 귀족과 결혼을 했겠죠. 일단 한번 결혼을 했기 때문에 강제 결혼을 당할 일도 그럴 필요도 없죠. 대체로 경제적 형편도 괜찮고 또 만에 하나 남편이 죽었다? 그럼 정말 자유로운 거죠.
이제는 여왕, 가주, 그 가문의 대장을 이야기하죠. 이런 가장 높은 위치를 그냥 내가 직접 해먹겠다 라면서 그 자리로 올라가는 스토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 누군가의 아내가 아니라 자신이 직접 그 권력, 그 계급을 쟁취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거죠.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어떤 캐릭터들도 변화하고 있는 모습이죠. 다만 계급 의식의 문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황제의 사생아 정도에서 여왕이 되는 건 가능하겠죠. 하지만 서로판 배경 특성상 역적으로 몰려서 가문이 망해서 신분이 떨어졌다거나 아니면 어릴 때 태어날 때 아기가 바뀌어가지고 자기 신분이 감춰져 있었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 원래 태어날 때부터 집안 자체가 평민이거나 아니면 노예이거나 이런 계층이었던 인물이 극적으로 여왕이 되거나 귀족 가문의 가주가 되거나 하는 스토리를 만들기는 사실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꼭 여왕이 아니라도 걸 크러쉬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필력이죠. 그 직급, 계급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걸 크러쉬 키워드는 계속 트렌드로 유지될 것 같아요. 이유는 시대가 변하고 있고 시대가 원하는 여성상이 점점 걸 크러쉬로 가고 있고 실제로 우리도 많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진화하고 나면 퇴화는 잘 안 되잖아요. 맨날 질질 짜고 남주가 나를 구출해주길 바라는 그런 여주는 이제 2019년 독자들이 바라지 않습니다.
자, 이제 사이다 키워드. 걸 크러쉬 키워드와 사이다 키워드도 반드시 동반으로 함께 움직입니다. 용서를 하더라도 일단 벌은 받자. 벌은 받고 용서해줄게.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 2010년 이전 현로에서는 악역이 막판에 무릎 꿇고 빌면 착한 여주가 대체로 용서해줬거든요. 그러나 로판은 타 장르에 비해 비교적 최근에 유료시장에 나타난 장르이기 때문에 독자들이 가장 최신 트렌드에 맞춰져 있어요. 즉, 강력한 복수를 원합니다. 게다가 로판은 시대적 배경 자체가 계급제도도 있고 그리고 사형제도도 있고 전쟁도 있는 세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징벌의 수준 자체가 다르죠. 뭐 시원하게 목 댕강 할 수도 있고 하다못해 냉궁에 잡아놓고 빼짝 마른 그 곰팡이 쓴 빵 쪼가리 하나라도 감사해 하면서 벌벌 떨게 정도는 만들어줘야 독자들이 고구마 답답을 가슴을 치면서 사이다를 벌컥벌컥 캬 소화시키지 않겠습니까? 음? 그 다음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키워드는 바로 책빙의. 책빙의 소재는 문학 용어로 따지자면 액자식 구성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책빙의를 처음 쓰게 되면 멘붕에 빠질 수 있어요. 왜냐? 지금 쓰는 원고 자체도 내가 스토리를 짜야 하는데 내가 어떤 책에 빙의했는지 그 빙의된 소설 구성도 짜야 돼. 두 배로 힘들어. 그래서 저는 로판을 처음 쓰거나 혹은 소설 자체를 처음 써보는 분들에게는 이 책빙의 소재를 권하지 않아요. 보통 개요 짜다가 머릿속에 막 꼬여요. 그래서 설정을 짜는 단계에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몇 분 계시죠? 음? 지금 조아라에서 1차 연재 사이트에서 책빙의 지름작으로 쓰다가 연중된 작품들 몇 개나 되는지 한번 보세요. 책빙의는 지름작으로 절대 못 씁니다. 설정 오류가 나타나기 쉽고 그 오류를 바로잡기가 너무 힘든 키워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필력이 모자라잖아요? 그러면 독자들이 읽으면서 상황 파악이 안 돼. 작가 머릿속에만 그 소설이 있고 설명을 못 해주니까, 제대로 못 풀어주니까 독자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하지만 잘 쓴다는 전제하에 책빙의물이 재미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죠. 클리셰 비틀기의 최고봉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요즘 유행하는 키워드, 그리고 영원히 인기 있을 것 같은 키워드는 무엇인가요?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북마녀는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슝!